아, 바다사자는 추위를 견딜 수 있도록 지방이 많은 생선을 먹는구나. 이 녀석들 <laughs> 정말 잘 먹네요.
바다사자야 안녕, 우리 갔어. 많이 먹어 바다사자야.
많이 먹어. 맛있게 먹고.
바다사자야 맛있게 먹어.
오, 이쪽으로 꼬리.
안 보여.
맛있다. 아, 더 줘!
먹이를 먹을 때 한 번 먹는 양이 약 10kg 정도 돼요. 그걸 한 번에 다 먹어요.
한 번에 다 먹은다고요?
네, 한 번에 다 먹어요.
어머, 진짜 많이 먹네요.
저 정도 먹어야 몸매를 유지한다고.
우와, 진짜 잘 먹는다. 와우.
근데 이건 비밀이 아니지롱. 봤어? 나는 먹이를 씹지 않고 그냥 확 이렇게 삼킨다고.
경례.
스텔라 바다사자의 비밀, 먹이를 씹지 않고 통째로 삼키기 때문에 생선의 맛을 전혀 알 수 없다.